안녕하세요, 제이콥.
What's up, Donnie?
자, 오늘 저희가 말씀드릴 실수에 대해서 제이콥이 알려드리겠습니다.
I played with my friends. I played with my friends yesterday.
음, 자, 어, 어제 나는 친구랑 놀았어 라는 문장인데 이 문장에서 뭐가 잘못됐죠, 제이콥?
Played with my friends 여기서 틀린지 않아요.
음.
어, I만 이렇게 played with my friends 말해도 돼요.
아, 자, 그러면은 아이가 아닌 어른일 경우에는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I hung out with my friends. 제일 나아요. I hung out with my friends yesterday.
음. 자, 어, 오늘 실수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친구랑 놀다라고 얘기를 할 때 동사 play 하고 hang out 두 개를 쓰는데 제이콥이 말씀드렸다시피 play라는 동사는 아주 꼬맹이 어린아이들만 쓰는 동사라는 거. 어, 자, 어, 여러분이 어른이시잖아요. 그래서 어, 놀았다라고 놀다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는 hang out with 이제 my friends 아니면 누구 이렇게 쓴다는 거 아시겠죠?
잊지 마세요.